민선 오 기 충북도의회 업무추진비 내역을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엠비씨가 단독 입수했습니다. 식사비로 많이 썼는데 주말과 공휴일 또 집 근처에서 많이 사용됐습니다. 먼저 김대웅 기자입니다.
민선 오기 충북도의회 하반기 일 년 반 동안 의장단과 상임위원장들이 밥값으로 쓴 업무추진비는 전체의 칠십일 퍼센트인 사억 이천팔백여만 원입니다. 언제, 어떻게 썼는지 살펴봤습니다. 밥값으로 구천이백만 원을 쓴 김광수 의장. 대부분 도의회와 자택 부근 식당에서 식사를 했는데 이 가운데 십칠 퍼센트는 사용이 제한되는 주말과 법정 공휴일에 썼습니다. 김동환 제일 부의장은 백사십이 번 업무 추진비로 식사를 했는데 이십구 퍼센트인 마흔두 번을 주말과 법정 공휴일에 썼습니다. 객관적 증빙 서류 없이 사용이 금지돼 있지만 자택 주변인 충주에서 쉰여덟 번 식사를 했습니다. 가장 많이 이용한 한우갈비집은 집에서 승용차로 사 분 거리입니다.
충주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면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. 일반 공무원들은 쉬지만 의원들은 토요일, 일요일 이런 거 큰 개념이 없습니다.
임현 제이 부의장은 토요일과 일요일에 사용한 여섯 번 가운데는 다섯 번이 집 근처인 영동읍 계산리입니다. 일요일 낮에 서울의 한 식당에서 이십팔만 원을 쓰기도 했습니다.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한 사람 식사비가 사만 원을 넘지 않도록 돼 있는데 이 식당에서 가장 싼 코스는 사만 팔천 원입니다.
그 범위 내에서 집행하되 뭐 이렇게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그 범위를 초과할 수 있다 뭐 그런 식으로.
충북도의회는 대부분 직무와 관련해 업무 추진비를 사용했지만 현실적으로 객관적으로 증빙할 수 있는 방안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.